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자, 저는 지금 기아 전시장에 와 있는데, 자, 이번에 지금 어떤 차종을 보러 왔냐면 다들 아시죠? 되게 아주 핫한 또 대형 SUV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요번 기아에서 새롭게 나온 모하비 더 마스터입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이야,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실제로 보니까 좀 더 약간 좀 미국 SUV 같은 그런 느낌 들고, 서울모터쇼에 나왔을 때는 모하비 마스터피스라고 했습니다. 마스터피스. 전 개인적으로 맨 처음에 마스터피스 봤을 때는 다 이게 이렇게 돼 있길래 마우스피스인 줄 알았어요. 그죠? 마우스피스인 줄 알았는데, 자, 이번에 모하비 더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양산차다 보니까 이제 이쪽에는 그냥 일반적인 크롬으로 마감을 해놨고, 실제로 라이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딱 6개죠. 6개의 일직선으로 이렇게 DRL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LED가 이렇게 딱 적용이 됐습니다. 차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특히 또 차량이 블랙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제 개인적인 맨 처음 느낌으로는 방향시등이 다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밑에만 들어오네요. 봤을 때 그러니까 DRL의 그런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방향 지시등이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릴 같은 경우가 이렇게 좀 단순해요. 단순하면서도 뭔가 되게 무게감이 있어 보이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직선미로 되어 있어요, 본네트 자체가. 그러면서 상당히 뭔가 되게 좀 엄청 직선미를 강조한 듯한 느낌입니다. 되게 딱 일자로 쭉 가 있는 모습이 있죠, 본네트 형상처럼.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들이 상당히 아주 이쁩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역시 차는 실물이죠. 특히 요즘 기아자동차 디자인이 정말 장난 아닌데 너무 이쁩니다, 모하비. 자, 이렇게 측면부로 오시게 되면 휠이 있어요. 휠 디자인은 좀 약간 뭐랄까요, 되게 기교를 안 부린 듯한 느낌이에요. 휠은 현재 지금 이제 20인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적용되어 있고, 전륜 쪽 타이어 폭이 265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폭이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큽니다. 사이드 미러가 뭐 엄청 커요. 자, 이쪽에 이제 또 모하비라고 또 이렇게 레터링을 적어놨네요. 리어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리어 타이어도 265mm로 똑같습니다. 앞뒤. 이쪽에 이제 크롬 처리를 안 했어요. 크롬 처리를 그냥 블랙 처리를 하다 보니까 차량이 좀 더 뭐랄까 되게 강렬해 보이죠, 차량 자체가. 리어로 오게 되면 이제 V6 3.0 디젤이라고 딱 써 있습니다. 그래도 뭔가 V6라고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좀 있어 보이긴 하죠. 근데 뒤 모습도 뒷모습이 굉장히 이쁘네요. 실제로 여기 또 이렇게 모하비라고 이렇게 레터링도 크게 적혀 있고요. 또한 이렇게 머플러가 이제 꼭 벤츠 사이즈 AMG를 떠오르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죠. 리어 쪽으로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팰리세이드보다도 훨씬 더 멋진 모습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리어 쪽 방향 지시등은 그냥 좀 so so하네요. 일반 전구가, 할로겐 전구가 그냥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그래도 5천만 원 넘는데 리어 쪽 방향 지시등도 LED 넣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죠. 자, 3열을 폴딩했을 때는 자, 트렁크 공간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3열을 폴딩했을 때는 약간 좀 두 뼘이 조금 안 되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자, 이 모델은 현재 지금 7인승입니다. 7인승. 이쪽에는 이제 기본적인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트렁크 공간을 3열을 접었을 때는 역시나 그래도 좀 아주 좋은 그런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인승이다 보니까 이제 2열을 전동식으로 접을 수 있는 기능은 없습니다. 2열을 전동식으로 접을 수 있는 기능은 6인승서부터 적용이 된다고 하죠. 자, 2열 시트를 이제 이렇게 해서 접게 되고요. 자, 이렇게 2열, 3열까지 다 접었을 때는 길이 자체는 굉장하죠. 이렇게 봤을 때 좀 평평하진 않아요. 2열 시트 쪽이 살짝 위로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이 정도면은 뭐 여름철에 서핑을 한다든지 겨울철에 뭐 스키를 적재한다든지 캠핑 용품을 적재한다든지 차박을 한다든지 뭐 충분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트렁크 굉장히 크죠? 네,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전동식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자, 모하비 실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팰리세이드보다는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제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K7 프리미어랑 똑같은 클러스터가 적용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바꿀 때마다 스포츠 모드, 뭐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이렇게 바꿀 때마다 좋은 그래픽을 보여줍니다. K7 프리미어랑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도 12인치 사이즈로 굉장히 크게 됐습니다. 실제로 인포 시스템 같은 경우도 K7 프리미어랑 동일하게 적용된 모습이고요. 홈을 누르게 되면 여러가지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이렇게 자연의 소리 유명하죠. 이 자연의 소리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후석 공조 조작, 후석 취침 모드, 후석 대화, 이 부분은 팰리세이드랑 똑같은 부분입니다. 팰리세이드랑 똑같은 부분이고, 또 기아 같은 경우에는 car-to-home 서비스라고 있어요. 차 안에서 우리 집의 콘센트 on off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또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니까 뭐 다 들어가 있죠. 뭐 이쪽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약간 크롬 비슷한 재질로 적용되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버튼 느낌도 굉장히 고급진 모습을 느낄 수가 있고요. 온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좀 괜찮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주행 중에 조작하기에 직관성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곳하고 USB 단자가 놓여지고 있고요. 쭉 보시면은 되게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느낌들이 부드럽고 마감 품질이 되게 훌륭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팰리세이드와 다르게 이 녀석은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죠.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는데 이 그립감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버튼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커요. 크다 보니까 이 차를 구매하고 나서 적응 기간이 필요 없을 정도로 큼지막하게 버튼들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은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팰리세이드와 같이 적용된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 전체적인 부분에서 K7 프리미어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 이 부분, 바로 이게 터레인 모드죠. 이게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모하비는. 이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팰리세이드는 사륜 옵션을 추가를 해야만 이 터레인 옵션이 추가가 되는데 모하비 더 마스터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에코 스포츠 모드가 있잖아요. 가운데를 누르게 되면 터레인이라고 해서 이제 snow, mud, sand 이런 오프로드도 충분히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 느낌도 돌린 느낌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컵 홀더가 이렇게 딱 적용돼 있고 오토 홀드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열선 스티어링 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드, 이제 무광 우드예요. 무광 우드. 약간 좀 우드 느낌도 소재가 괜찮습니다. 소재가 아주 좋아요. 소재가 고급지고, 그러니까 되게 이런 우드 타입을, 우드 트림을 적용하게 되면은 약간 나이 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차량 자체 되게 좀 올드한 느낌을 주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블랙 하이 글로시 타입하고 이제 이런 포인트들, 그리고 이런 우드, 전체적으로 크롬 라인들, 이런 라인들, 이런 전체적인 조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나이 들어 보이지가 않습니다. 기아자동차 스피커 디자인은 굉장한 것 같아요. 스피커. 모하비 같은 경우는 직선미를 강조했는데 이런 직선미가 좋습니다. 제가 이제 K7 시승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죠. 지금 기아자동차 반자율주행 시스템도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런 버튼 소재들도 나쁘지가 않고 눌리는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세 가지 컬러가 나온다고 하죠. 블랙하고 브라운, 그레이 이 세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나파 가죽이에요. 풀옵션이다 보니까 나파 가죽인데 되게 편안합니다. 가죽 느낌 되게 푹신푹신해요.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되게 푹신푹신하고 가죽 느낌도 이만하면 되게 훌륭한 모습인 것 같아요. 차량을 딱 앉았을 때 생각했던 것보다 시트 포지션이 엄청 높아 보진 않아요. 시트 자체 포지션 자체는 좀 낮다 보니까, 물론 차량 자체는 높죠. 차량 자체는 높은데 제가 지금 물론 주행을 하고 있지 않지만 앉았을 때 되게 안정감이 듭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자체가 운전자의 몸을 잘 감싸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7인승입니다. 7인승. 7인승이다 보니까 가운데 시트가 있죠. 6인승은 가운데 시트가 없고요. 독립적으로 있습니다. 6인승은. 에어컨 송풍구가 여긴 없죠. 자, 이 차량도 팰리세이드처럼 위쪽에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킬 수가 있고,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여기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1열에서도 2열의 공조 시스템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심플하면서도 구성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220V 단자 있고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잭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보면은 armrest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이쪽에 거는데 얘 같은 모하비 같은 경우는 armrest가 완전 바닥으로 내려가요. 시트 바닥으로. 그래서 팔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예. 이 부분은 되게 편합니다. 뭔가 이렇게 딱 돼 있고, 여기도 가죽 재질이 되게 좋은 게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느낌 되게 좋고, 따로 여기는 이제 뭐 수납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은 없이 그냥 되게 좀 푹신푹신한 느낌입니다. 되게 푹신푹신한 느낌이고, 헤드룸 공간은 괜찮아요. 헤드룸 공간도 괜찮고 1열에 제키로 세팅이 돼 있어도 legroom은 그래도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좋네요. 확실히 시트 되게 편하네요. 또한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앞뒤로 조절도 가능하죠. 이렇게 앞뒤로 조절도 가능하고 등받이 각도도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퀼팅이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실제로 안에 이제 무언가가 들어가 있어서 쿠션감이 느껴지는데 이쪽 윗부분은 그렇게 쿠션감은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면 이런 부분에는 가죽이 약간 주름해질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고요. 이 녀석은 차고가 좀 높다 보니까 이런 손잡이를 해주는 센스, 약간 이런 손잡이는 스타렉스 같은 데서만 많이 봤었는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열선, 2열 열선도 적용이 됩니다. 2열에 이제 커튼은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커튼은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3열로 앉아봤습니다. 3열. 3열 같은 경우는 뭐 3열 가죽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양쪽에 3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쪽에만 존재합니다. 이 창문 개방감이 의외로 괜찮아요. 이 창문 3열 쪽에 적용된 창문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개방감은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2열 시트를 아예 바싹 뒤로 눕힌 상태입니다. 그때 무릎은 닿아요. 성인 남성이 좀 앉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요. 아이들이 앉기에는 그래도 좀 나쁘지 않은 공간인데, 성인이 만약에 3열에 타서 장거리 주행은 되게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뭔가 가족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느낌은 팰리세이드가 더 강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모하비 같은 경우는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 친구들과 뭔가 좀 더 캠핑이라든지 약간 좀 익사이팅한 그런 용도에 더 어울리는 차량 같아요. 텔루라이드가 출시되지 않는다는 거에 좀 불만이 많죠. 사고를 계속 우려내면서 모하비를 출시하느냐. 근데 실제로 모하비 더 마스터를 봤을 때는 굉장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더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을 많이 이렇게 적용을 시켜놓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5,356만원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터즈에 썬루프 들어갔죠. 렉시콘 스피커 들어가고 오로라 블랙펄 이 적용된 모델인데 5,356만원이면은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국내 3.0 디젤 V6 디젤 엔진을 탑재한 대형 SUV는 이 녀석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가격 면을 봤을 때는 엄청 저렴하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비싸게 나온 것도 아니고 딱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 플래티넘 모델 같은 경우는 4,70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 이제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5,100만원부터 시작을 해요. 실제로 지금 사전 계약에서도 8,000대가 계약됐다고 합니다. 8,000대 중에서도 80%가 마스터즈를 선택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옵션을 안 좋거나, 그러니까 4천만 원대로 갔을 때는 팰리세이드를 생각하신 분들 많은 것 같고요. 5천만 원을 이상으로 갔을 때 풀옵션을 찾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모하비를 찾는 분이 좀 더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형 SUV 시장이 굉장히 커졌어요. 렉스턴 G4, 팰리세이드, 모하비, 각각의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모하비 같은 경우는 확실히 뭔가 되게 남성미를 강조한 듯한 디자인이 되게 미국적이면서도 이런 옵션이나 실내 감성을 봤을 때는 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을 많이 넣어놨고요. 개인적으로도 텔루라이드가 출시가 안 된 점은 굉장히 아쉬워요. 하지만 모하비가 이제 좀 바뀌어서 나온다고 했을 때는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기대 이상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은 모하비 이 차량도 한번 제가 시승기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